스포츠 X파일의 청춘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IOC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IOC 위원장을 세계 스포츠 대통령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현재는 그 독일의 바흐 IOC 위원장이 12년 동안 지금 그 IOC 위원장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6월 23일 이제 물러나는데 지난 20일 그 IOC 위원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짐바브웨 출신의 42살 코번트리라는 여성이 이제 그 IOC 위원장이 됐습니다. 아주 많은 변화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번 IOC 그 위원장 그 후보에는 7분이 이제 출마했어요. 그 66살 영국 출신의 그 서베스찬 코, 아주 세계 육상경연맹 회장이죠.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 1500m 금메달 따고, 84년 LA올림픽 역시 1500m 중거리에서 금메달 따는 서베스찬 코, 육상 스타죠. 세계 육상 경기연맹 회장을 맡고 있었던, 그리고 지금 그 당선이 된 그 짐바브웨 출신의 42살 여성, 이 수영 선수 출신입니다. 금은동메달 따냈고요. 또 짐바브웨 그 청소년 체육부장관도 지냈고요. IOC 그 선수위원장, 또 집행위원장도 이제 지냈고요. 그다음에 사마란치 주니어, 사마란치 IOC 위원장의 아들인 사마란치 주니어 65살 스페인의 IOC 부위원장, 이렇게 굉장히 강력한 후보의 세 사람이었습니다만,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국제사이클 연맹 회장인 라 파르디앙이라고 하는 프랑스 출신의 굉장히 그 바흐 위원장의 지지를 받았던 라 바르디앙이라는 분, 그다음에 엘리아슈라고 63살의 스웨덴의 그 국제스키연맹 스노보드 연맹 회장을 맡고 있는데 엘리아슈, 그다음에 61살의 요르단 왕자인 알 후세인, 그리고 일본의 그 66살 와다나베 국제체조연맹 회장, 이렇게 7분이 출마했어요. 그런데 그 과반수 이상의 득표를 해야 되는데, 야, 이 코번트리 42살의 그 IOC 집행위원이고 선수위원장까지 지냈던 코번트리 씨가 그 1차 투표에서 97표 가운데서 49표로 1차에서 당선이 됐습니다. 야, 이것도 하나의 IOC로서는 큰 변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6월 23일 바흐 IOC 현재 12년간의 IOC 위원장이 물러나면 아마 이때부터 이제 코번트리 씨가 IOC를 갖다가 책임을 지고 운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에서 굉장히 관심 있는 게 뭐냐면 지난해는 파리 올림픽이 33회가 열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4년 후에 2028년에는 LA에서 이제 올림픽이 열리고요. 그리고 이제 2032년 호주 브리즈번에서 열리고 2036년 하계 올림픽 개최지가 아마 곧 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우리 전라북도가 이 유치 신청을 하고 있죠. 서울도 하려고 그랬습니다만은 전라북도한테 졌단 말이죠. 지금 아시아에서는 전라북도, 인도, 인도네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야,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2029년에 그 동계 아시안게임이 열리고요. 34년에는 그 월드컵 축구를 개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빈살만 이 왕자가 말이죠. 그 2036년 올림픽까지 유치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카타르, 아시아에서는 인도, 인도네시아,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전라북도 5개 국가에서, 도시에서 좀 올림픽을 유치하겠다는 것이고요. 유럽에서는 투르키에, 그리고 덴마크, 이탈리아 이런 데서 좀 그 2036년 여름철 올림픽을 개최하겠다고 그래서 과연 전라북도가 과연 유치를 성공할 수 있을런지 이것이 관심입니다. 우리가 서울올림픽을 1988년 서울올림픽 24회 9월 10일부터 10월 2일까지 그 160개국이 출전한 거 아니겠습니까? 현재는 206개 나라가 회원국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로서는 그래서 이 코번트리 IOC 위원장의 이 무게가 실려야 됩니다. 현재 유승민 이 전 선수 IOC 위원이 지금 새롭게 대한체육회 회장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코번트리하고 같이 선수 IOC 위원을 지냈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기대를 좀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여하튼 그 1896년 그리스 아테네 올림픽을 시작해가지고 지난해 파리 올림픽까지 33회 그 여름철 올림픽이 열렸고요. 또 2024년, 2022년 그 이 베이징 동계 올림픽이 열렸잖아요. 또 내년에는 그 이 이탈리아 코르티나 담베초에서 동계 올림픽이 열립니다. 자, 이래서 새로운 그 국제 올림픽위원회도 변화를 좀 시작했다. IOC 위원장을 세계 스포츠 대통령이라는데, 야, 42살의 여성 그 짐바브웨 출신의 코번트리 위원장이 새로운 IOC 위원장이 되기 때문에 IOC에도 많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laughs> 되고요. 우리로서는 1936년 전라북도가 과연 서울올림픽에 의해서 두 번째로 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을런지, 이것은 코번트리 IOC 새로운 위원장의 그 생각에 달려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